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고 죄를 지었을 때 모압 왕 에글론이 이스라엘을 십팔 년 동안 괴롭혔어. 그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세우셨지. 바로 베냐민 지파의 왼손잡이 에훗이야. 그런데 왜 왼손잡이라는 게 중요할까? 그 시절엔 전쟁터에서 대부분 오른손으로 칼을 쓰니까 에훗의 왼손은 상대에게 방심의 틈을 줬던 거야. 어느 날 에훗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 모압 왕에게 공물을 바치러 가게 됐어. 그때 에훗은 양날이 선 칼 하나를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숨겼는데 모든 군사는 사람을 검문할 때 왼쪽을 살폈는데 에훗은 반대쪽에 칼을 숨겼으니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던 거지. 그리고 혼자 된 왕 앞에서 에훗은 왼손으로 칼을 뽑아 왕을 죽이고 급히 성문을 잠그고 도망쳤어. 그리고는 왕의 죽음으로 모압 군대가 혼란스러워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 외쳤지. 여호와께서 모압을 너희 손에 넘기셨다. 그날 그렇게 이스라엘은 모압을 무찌르고 팔십 년 동안 평화를 누리게 돼. 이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님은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것, 부족하다 생각하는 것을 특별하게 사용하신다는 걸 느낄 수 있어. 에훗은 단지 왼손잡이였지만 하나님은 그 약점을 전략으로 바꾸신 거지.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 손에 들리면 놀라운 능력이 된다는 걸 에훗이 보여준 거야. 그러니까 혹시 내가 남들과 다르다고 느껴질 때 너무 낙심하지 않았으면 해. 하나님은 그 다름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니까. 에훗처럼 말이야. 오늘도 퀴즈 하나 낼게. 오늘 소개한 에훗은 오른손잡이일까? 왼손잡이일까? 댓글에서 기다릴게.